안녕하세요, 화쓰입니다. 오늘은 이번 서든패스 만렙 보상으로 나온 엑스엠 육십팔을 한번 써볼 건데요. 총기 스펙을 한번 보자면 데미지 육십오, 연사력 사십오, 명중률 팔십팔, 총기 반동 팔십으로 데미지가 상당히 높습니다. 엠이사구랑 데미지는 똑같고, 그리고 총알이 스무 발이라는 단점이 있는데 이 총이 나중에 랭크전에서 실사용이 가능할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엠 육십팔 리뷰하라고 아이디 빌려주신 기성님 감사합니다. 오, 두 발 컷. 오. 오, 데미지가 진짜 좋긴 하네. 오, 근데 두 발 컷이 개오바긴 하다. 두 발 컷 아닌가 방금? 오. 오, 괜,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야, 초탄을 잘 박으면 약간 잡기 쉬운 느낌?
Revenge shot.
아,
Revenge shot.
음. 자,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개인전을 다섯 판 정도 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더라고요, 무기가. 일단 두 발 컷도 너무 잘 나고 이동 속도도 약간 느릴 줄 알았는데, 외관만 보면 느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빠르고, 단점이라고 한다면 스왑 속도가 조금 느린 점이나 총알이 스무 발이라는 점? 이 부분이 좀 단점일 것 같고, 제가 삼 보급 개인전을 잘 못하는데도 이 정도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일 티어가 될 만한 총은 아니지만 나중에 무탄 나오고 하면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안전하게 플레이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이 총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보고요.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